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에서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둔다고 경고하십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욕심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바른 교훈을 따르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으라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지 말 것과 해야 할 것을 통해 이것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줍니다. 본문을 두 문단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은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이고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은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입니다. 새 사람은 어떤 의도로든 이웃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속임수나 간사한 유혹이 아니라 오직 진실을 말합니다. 이웃은 연결되고 결합된 한 몸으로 결코 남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새 사람은 화가 날 때에 그 화를 못 이겨 죄를 짓는다거나 몇 날 며칠 동안 그 화를 품고 있지 않습니다. 화를 제어할 줄 알며 화가 오래가지 않도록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화 때문에 공동체 연합을 깨뜨리지 않습니다. 새 사람은 분노로 마귀에게 빈틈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마귀가 광야에 계신 주님을 찾아와 시험할 때 주님께서 말씀으로 마귀를 이기신 것처럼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더라도 근신하여 깨어 대적하며 말씀과 기도로 승리합니다.
새 사람은 자기 손으로 땀 흘리며 선한 방법으로 떳떳하게 자기 쓸 것을 법니다. 남의 것을 도둑질하여 쉽게 먹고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얻는 일에만 눈길을 두지 않고 베푸는 일에도 마음을 둡니다. 내 욕심을 채우지 않고 이웃의 필요를 채웁니다. 새 사람은 말의 무거움을 잘 압니다. 혀가 작은 지체이지만 큰 것을 자랑하는 것을 잘 알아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지 않게 합니다. 근거 없는 비난이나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불신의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세우도록 믿음과 격려의 말로 힘을 더합니다. 한마디의 말의 무게가 태산과 같은 사람입니다. 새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을 슬프게 하지 않습니다. 성령은 우리 구원의 보증이십니다. 마지막 날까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변함없는 신실함을 성령으로 보증하셨습니다. 그래서 새 사람은 이런 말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이 분명하다. 하나님도 이것을 도울 수 없다. 나는 이제 끝났다. 모든 것이 절망이다. 또한 너 같은 사람은 우리 공동체 필요 없다. 꼴도 보기 싫다. 이런 말들을 새 사람은 할 수 없습니다. 한몸됨을 파괴하는 이런 말과 태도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을 슬프게 한다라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새 사람은 분명하지 않고 모호하거나 어중간한 태도를 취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대할 때 취하지 말아야 할 태도는 무엇이며 어떤 태도를 유지하도록 힘써야 하는지가 분명합니다. 그래서 새 사람은 이웃의 실수나 약함에 대해 가시돋친 말, 상처 주는 말, 분노 섞인 말, 분란을 일으키는 말, 깎아내리는 농담, 비꼬는 말, 욕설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말을 하게 하는 상대를 해하려는 그 악한 의도마저도 내다버립니다. 새 사람은 이웃의 실수나 약함을 용서합니다. 그가 숨 쉴 수 있도록 너그럽게 대하며 불쌍히 여깁니다. 새 사람은 주님께서 자신을 용서하신 것처럼 서로 용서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것이 그가 삶에서 취하는 분명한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근심하시고 슬퍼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아무런 감정 없이 법을 집행하는 냉혹한 법률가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거슬러 죄 가운데 살면 깊이 슬퍼하십니다. 나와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부분은 없는지 살펴봅시다. 특히 우리의 말 가운데 하나님이 슬퍼하실 것들이 있다면 이제부터 이런 말은 하지 말자고 제안해 봅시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을 받은 사람답게 말로도 이웃을 사랑합니다. 거짓말로 속이지 않고 말에 분노의 불이 있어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지 않고 더러운 말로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뒤흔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말을 훈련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그렇다고 이웃을 말로 사랑하는 일을 마냥 미룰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선 어떤 말을 하지 않는 것부터 시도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내가 하는 말 중에 유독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말이 있을 것입니다. 그 말부터 멈추십시오. 명절입니다. 가족 간의 말로 상처를 주기 쉬운 때입니다. 잠언 십이 장 십팔 절 말씀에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다 하셨습니다. 명절에 우리의 말이 양약과 같아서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슬프게 하지 않고 기쁘시게 하며 사람을 비방하지 않고 용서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향해서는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하고 사람을 향해서는 용서하기를 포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특히 만나는 가족들에게 칼과 같은 말이 아니라 약과 같은 말을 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일. 오심 기도. 하루 다섯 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